우리가 뭐 하고 놀지? 재미있는 도장 놀이해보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콩콩 찍으면 동그라미 친구들이 나오네. 팡팡팡 뾰족뾰족 세모 콩콩 찍으면 세모 친구들이 펑펑펑. 반듯반듯 네모 콩콩 찍으면 네모 친구들이 팡팡팡.
오늘은 이란이가 모델로 활동 중인 스튜디오에 왔어요. 이란이의 사진이 하나, 그리고 둘, 이렇게 두 개가 액자로 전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란이가 어떤 사진을 찍으러 왔을까요? 이란이의 사진은 앨범에도 있어요. 이란이는 오자마자 프로답게 소품들을 만지면서 촬영 환경에 익숙해지고 있어요. 이란이가 아이스크림을 뻥뻥 뽑아요. 뻥뻥뻥. 이란이가 여기저기 폴폴폴 돌아다니는 걸 보니까 이제는 환경에 다 적응을 했나봐요. 그러면 이제 일해볼까요? 첫 번째 촬영은 토끼와 함께 빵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었어요. 토끼가 깡총 깡총 뛸 것 같았어요. 하나 그리고 둘 사진을 여러 장 찍었어요. 여기에 있는 직원분들이 이란이를 즐겁게 해주려고 비눗방울을 불어주었어요. 다음 컨셉으로 가기 위해서 이란이는 다시 준비를 했어요. 다음 컨셉은 자동차를 타고 사진을 찍었어요. 찰칵, 그리고 찰칵, 마지막 찰칵. 다음 컨셉으로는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는 이란이에요. 달콤한 아이스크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찰칵, 그리고 찰칵. 이란이가 아이스크림 집을 다 부수려고 해요. 이란이한테 아이스크림 집을 부수는 것이 아니라고 하니까 울기 시작했어요. 우는 이란이도 귀여워서 사진을 찍었어요. 다음 컨셉은 이란이가 자전거를 탔어요. 이란이는 자전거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했어요. 아, 공이 들었네요. 이란이는 공을 참 좋아해요. 쉬는 타임을 이용해서 이란이는 과자를 먹었어요. 과자를 맛있게 냠냠냠. 과자를 맛있게 먹은 이란이는 다음 촬영에 돌입했어요. 이란이 오늘 열일하네요.
이란이가 기린을 들고 찰칵 그리고 찰칵 사진을 찍었어요. 이란이가 이제 좀 지쳐서 울기 시작했어요. 이럴 때는 아빠가 와서 꼭 안아줬어요. 이란이는 금방 안정을 찾았어요. 그러면 다시 일해야 되겠죠? 다음 컨셉은 이란이가 농촌 컨셉이에요. 이란이가 기운을 찾았는지 스스로 의자로 기어갔어요. 이란이는 잘 앉아서 웃으면서 촬영을 했어요. 찰칵, 찰칵. 촬영이 끝나자 이란이는 스스로 엄마에게 돌아왔어요. 첫째 날 촬영이 끝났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제 말투로 이어가겠습니다. 문센 선생님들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둘째 날이다. 원래 촬영은 한 번에 끝내려고 했는데 한복 컨셉이 하나 더 있어서 둘째 날 한복 컨셉 촬영을 위해서 다시 초청해 주셨다. 덕분에 이란이 한복 사진도 몇 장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다. 이란이는 한복을 능숙하게 입고, 아니 능숙하게 입혀주시고 마찬가지로 소품들을 만지면서 촬영 환경에 적응을 하였다. 이 스튜디오는 가족 촬영을 전문으로 하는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촬영 일정을 빡시게 잡지 않는다. 그래서 적응할 시간이 충분해서 좋았다. 바로 촬영을 시작했는데 이란이가 자꾸 케이크를 반납하려고 했다. 본인 것이 아닌 걸 아나보다. 신기하게도 그 상황에서도 이렇게 멋진 사진을 찍어주셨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아기들을 다룰 줄 알았다. 아기들을 웃게 할 줄 알았고 같이 놀면서 웃는 사진들을 예쁘게 찍어주셨다. 역시나 이란이를 웃겨주시고 순간을 포착하는 모습은 정말 프로였다. 덕분에 웃는 사진을 많이 남길 수 있었다. 이 컨셉으로 이런 사진들을 몇 장 남길 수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컨셉으로 사진을 몇 장 더 찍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남겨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스러웠다. 이 영상을 빌어서 이란이를 다시 불러준 경산 투비커먼 스튜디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란이에게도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다. 또 이란이 보러 놀러오세요.